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임마! 자, 우익수 투구 come on. 어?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기아타이거즈 우승을 마무리 지었죠. 그래서 오오티피란 게임을 이제 제가 빠감독이 되어서 빠보모가 되어서 기아타이거즈로 우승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새 게임 해볼게요. 새 게임. 일반 게임 새로 시작하기. 실제 이십사 년 엠엘비 또는 kbo 명단으로 플레이. 네, 케이비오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브 스타트. 아, 오늘 게임을 시작하는구나. 그냥 새 게임. 이 게임이 그렇게 재밌다 해가지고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한번 시작한 팀은 기아타이거즈. 그 다음에 프로필은 김발금. 아니야, 빠범호. 해임 당하지 않습니다. 구단주가 당신을 <laughs> 해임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야, 이거 양심 없는데 이거? 아, 이건 좀 선 넘는데? 일단 그냥 가봅시다. 해임, 해임 당하지 않는 거는 좀 너무 사기인 것 같아. 어, 이건 너무 사기야. 기아타이거즈 갑니다. 어렵다 게임이. 뭐 어떻게 해야 돼? 홍창모라는 구단주한테 지금 왔어요. 자, 이번 시즌 오 할 승률 이상 달성, 팀 조직력 향상, 팬 관심도 향상, 그 다음에 향후 다섯 시즌 내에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는 팀을 육성하라. 쉽진 않네. 투수진 관리. 오, 이 누구야? 제이제이 볼모? 매트 먼로? 아, 가명 처리되어 있어요. 아, 그렇구나. 얘가 지금 내일같이 생겼는데? 내일? 얘가 그러면 크로우인가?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네요. 신기하네. 양현종 거? 양현종 얼굴 왜 이래? 야이씨, 양현종 얼굴 왜 이래 이거? 피델 곤잘레스가 소크라테스인가 뭐라? <laughs> 소크라테스 개웃기네 이거. 오케이, 일단 알았고. 자, 일단은 일 번 김도영, 이 번 김선빈, 삼 번 소크라테스, 사 번 최용우. 어, 나성범이 없다? 야, 나성범이 없네? 게임 시작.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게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일단 스윙. 오, 이거 뭐야? 오, 오. 어? 어? 뭐야, 플라이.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 아, 시범경기네. 지나갈 수 없나? 그냥 계속 봐야 돼. 이렇게 내가 일일이 다 해야 되나 이거? 일단 모르겠다 한번. 어? 뭐야? 비긴 거야 이 대 이로? 변우혁이 솔로홈런 치고 고정욱이 안타를 치고 십 회 십일 회 쳐맞았구나. 아, 야, 나성범이 지금 없는 건 좀 에바야. 나성범 아예 없는데? 부상자 명단? 여기 있다, 부상자 명단. 아, 쉣! 부상자, 쉣! 황대인이나 다, 와. 오 주, 육 주? 이씨. 프리시즌 예측. 기아가 팔십이 승이요? 팔십이 승 육십이 패로 삼 위요? 아, 야알못이네. 아, 이 게임 진짜 야알못이구만. 지금 어떤 팀이 지금 일 위를 했는지를 모르는구만. 사실 나는 프리시즌은 별로 안 중요한데? 프리시즌 넘길 수 없나 그냥?
아, 있다. 개막까지 자동이 되는구나. 오케이. 메시지가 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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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이번 탑 백. 이상준이라는 포수가 잘한대요, 지금. 그 다음에 정혜원이라는 선수가 또 잘한다고 합니다. 삼루수. 지금 포텐셜 별 다섯 개. 야, 엄청나게 기대되는 선수인데? 심지어 포수. 기아에서 포수가 이런 포텐셜 갖고 있으면은 무조건 데려와야지. 자, 일단은 멤버는 기아가 좀 더 세 보이죠? 이의리 선발이네. 아, 쉣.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일단은 오 회, 사 회, 사 회까지만. 삼 회 지금 오케이. 야, 키움이랑 삼 회까지 지금. 야, 이의리가 지금 잘 맞고 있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더 막아, 더 막아. 야, 오 회까지. 아! 아이씨. 자, 아웃. 아, 아직 몰라요. 아, 야, 기아 빠따면은 아직 몰라. 육 점 괜찮아. 그렇지. 준표야. 잘하고 있다, 준표야. 야, 승부해, 승부해. 최재현 승부해. 승부해. 뭐야. 뭐야, 볼넷이야? 이라, 이씨. Come on. Come on! 아, 잠깐만, 바꿔야겠다. 야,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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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아, 박준표 벌써부터 쳐맞으면 안 되는데. 야, 일단은 필승조는 쓰긴 좀 애매하니까 내가 얘가 누군지 모르겠네. 백겸. 백겸으로 가자, 백겸으로. 어차피 지고 있는 상황이니까. 나이스. 좋아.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막았다. 오케이. 자, 최영훈에. 야, 일단 쳐야 돼, 이제. 어? 아, 볼넷. 오케이. 볼넷. 좋아, 좋아, 좋아. 주자 쌓고 이우성. 이우성이 좀 폼 좋잖아요? Come on. 오케이! 나이스! 야, 주자 싸, 주자 싸. 오, 삼 루? 삼 루? 오! 오케이! 일, 삼 루. 자, 최원준이다. 쳐. 하, 짜증나네, 진짜, 이씨. 어? 어! 야, 박찬호가 장타! 나이스, 이루타! 야, 아직 몰라, 이런 몰라. 야, 이런 몰라, 이런 몰라, 이런 몰라요. 이런 몰라. 삼 루타야? 와, 박찬호, 이씨. 아, 병살만 아니었어도, 씨, 일 타점인데. 아, 짜증나, 이씨. 자, 그 다음에 변우혁. 아, 변우혁이네. 끝났네. <laughs> 자, 여기서 끝나겠다. 변우혁이면 여기서 못 칠 텐데. 각도를 바꾸면 더 리얼해요? 각도? 씨에프 close. 이렇게. 어, 볼넷. 오케이. 볼넷. 아, 히트런 있구나. 히트앤런. 히트앤런. 어, 깜짝이야. 그냥 스윙. 뭐야? 뭐야? 아이씨, 끝난 거야? 에이씨. 일단 지켜보자. 아, 질 것 같은데? 승부.
아, 나가지 못하네. 스윙. 좋아. 나이스! 나이스! 에런가? 그건 모르겠고. 자, 오케이, 오케이. 위압감, 나이스. 위압감이다, 위압감. 바로 스윙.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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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야야, 이제 이름 몰라, 이름 몰라. 김선민이다. 자, 자, 일단 지켜보자. 어, 스트라이크, 아이씨. 아, 주자가 김도영이네. 야, 김도영이면 뛰어야지. Come on. Nice! 김도영 나이스. 좋아, 좋아. 야, 안타로 끝내자. 안타로 끝내. 어? 야, 테스 형. 테스 형 해줘. 해줘야 돼, 해줘야 돼. 어! 어! <laughs> 테스 형! 타이거즈! 소크라테스! 소크라테스! 와! 좋아, 좋아. 테스 나이스. 왔어. 어? 어? 아. 아, 아쉬운데. 어! 임기혁이 막았구나. 나이스. 예라이씨 잡혔고. 볼넷 나이스. 볼넷. 어, 런에이트. 아, 병살은 내면했다. 그래도 병살을 보냈고. 변우혁이다. 아, 변우혁이면 끝났네 여기서. 초구스윙 꽂아. 자, 키움이랑, 야, 이번에는 그냥 누구야 선발? 양현종이네. 야, 양현종이면 이길 거야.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 양현종이면 그냥 끝까지 가. 고. 어? 뭐야? 아, 혜영아! 이씨, 저게 혜영아! 아이, 불을 질러. 아이씨. 감독님 이번 시즌 목표가 무엇인가요? 우승입니다. 당연히 우승이죠. 자, 이번에 매트 몬로. 일단은 어? 내일, 내일. 내일가 나균 아니야? 이거는 믿고 맡긴다. 내일이면은 믿고 맡길게요 그냥. 이겼죠? 좋았어. 그랜드슬램까지 했어? 홈런 나이스. 야, 김도영 홈런 나이스. 너무 좋죠. 투수는 오 이닝 지금 일 실점 한 거죠? 어, 오 이닝 일 실점에다가 김대유 이 실점. 아, 좋아. 정해영 세이프까지? 세이브 상황이었어 지금? 어, 세이브 상황이구나. 오, 좋아. 내일은 근데 역시 이닝을 잘 못 먹어. 게임에서도 반응 잘 됐네요. 보통 오 회, 육 회밖에 못 던지거든요. 여기서도 거의 그대로 나오네요. 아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나성범 부상이 이제 회복이 됐는지를 봐야겠죠? 여전히 있네요. 사 주 더 남았네요. 황대인이랑 나성범은 들어와야 돼요 지금. 너무 지금 필요한 자원이기 때문에 무조건 들어와야 되고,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이제 크로우죠, 크로우.
크로우인데 지금 크로우 대 나균안. 아, 이제 나균안이네. 아, 크로우 대 나균안이면 그냥 아까 나균안이 아니고 이번에 나균안이고요. 그냥 그냥 믿고 맡기자. 내가 이겼죠? 그렇죠? 내가 이겼죠? 내가 이길 줄 알았어 내가. 김도영 보자. 날아다니네 김도영. 와, 포텐셜 별 다섯 개. 지렸다. 지려버리네. 오늘 선발은 누구야? 윤영철이다. 아, 이거 해야 된다. 야, 윤영철이면 해야 돼. 오케이, 삼 회까지 무실점. 좋아. 삼 회까지. 오케이! 야, 얘 집 내가 간다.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 임마! 자, 윙구 두고. Come on. 어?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어림도 없다.
미안. 미안. <clears throat> 하지만 우리한테는 정해영이 있다. 막으면 돼. 우리한테는 정해영이 있어. 막으면 돼. 어? 아이씨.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막으면 돼. 그렇지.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이렇게. 좋아. 막으면 돼. 어, 이삼루야. 이런 씨. 방금 또 에러였어? 아, 지금 정해영인데요. 지금 정해영. 오! 이긴 것 같은데? 됐다. 야, 정해영 지렸다. 정해영 지렸어. 일단은 실책 두 번. 박창호 실책 두 번 했어. 아, 윤, 윤영철 승리 가져갔고요. 임기영, 이준영, 장현식 다 홀드 한 번씩 했고 정해영 세이브. 깔끔. 너무 좋다. 강윤석의 분석이 완료됐다. 네 개의 구종을 던지면서 평균 이하의 커브 구종이 특히 평균 이상의 구위를 보여주지 못할 것입니다. 커맨드와 컨트롤이 이를 극복할 수준도 아닐 것입니다. 강윤석 선수는 컨트롤의 문제 때문에 마무리 투수를 맡을 수 없을 것입니다. 뭐 말이 이래? 뭐 말이 이상하잖아 이거. 좋은 말이 하나도 없네. 자, 일단은 지금 기아가 삼 승 이 패로 다시 순위가 올라왔어요. 지금 많이 올라왔죠? 순위? 가을 야구는 가야지. 육 위에요 지금 육 위. 선수 이름 바꿀 수가 있어요? 아, 별명은 테스형. 오, 됐다. 또 누가 있냐? 얘가 내일 갔죠, 내일? 모레. <laughs> 오케이. 자, 두산. 어, 이을이다, 이을이. 아, 이을이면 쉽지 않겠는데? 아, 홈런 맞았어. 아이씨.